자, 다음 과정을 차례대로 시행한다. 육백육십팔 번 과정 일. 어, 뭐야? 한 모서리 길이가 일인 정육면체 백이십오 개를 그린 것 같이 빈틈없이 쌓아 한 변의 길이가 오인 정육면체를 한 개를 만든다. 한 모서리 길이가 오인 정육면체 한 밑면을 제외한 다섯 개의 면에 전체 색을 칠한다. 모두 흩트린 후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일인 백이십오 개의 정육면체 중에서 한 개를 임의로 선택을 했는데 그때 적어도 한 면이 색칠되어 있다. 너무 많지 않을까? 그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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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뒤에 다 그렇지. 그러면 색이 안 칠해져 있다 라고 하는 거를 빼는 게 오히려 나을 거야. 그럼 봐봐. 요 안에 여기 첫 줄 빼고 여기 첫 줄 있죠? 여기 빼고 여기 뒤에 줄 빼면 여기에 있는 요 세 줄은 색이 안 칠해졌을 거야. 요 겉에 거 말고 요 속에 요렇게. 그러니까 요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여기에 세 줄은 절대 색이 안 칠해져 있을 건데 문제는 이 바닥은 색을 안 칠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한 칸이 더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 세 개, 세 개, 세 개인데 높이로는 네 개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가로 세 개, 세로 세 개, 높이는 네 개. 오케이? 그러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전체가 뭐예요? 백이십오 개였죠? 그러면 삼, 삼, 사, 일에서 빼주면 되겠지. 삼, 삼, 구, 구, 사, 삼십육에서 빼는 거니까 백이십오 분의 얼마냐? 팔십구 나오겠죠. 팔십구, 약분도 안 되네. 그러면은 둘이 더하면은 이백십사예요. 오케이? 쉬워.